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단기합격 길라잡이 박문각에서 공무원 영어 맡고 있는 진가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 드디어 생활영어 어, 시작하네요. 생활영어 개강을 했습니다. 어, 생활영어 칠십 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어, 쌤한테 설명을 많이 들으셨죠? 어, 필수 기출 문제들을 녹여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 칠십 제와 어, 시험에 가지고 가야 될 표현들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놓은 알찬 교재입니다. 그래서 생활영어 요거 한 권 공부하면 그래도 나는 세 문제 다 맞출 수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두 문제가 아니라 세 문제까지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생활영어 비중을 어, 문법 비중과 비슷하다라고 보면은 생활영어는 뭐 여덟 시간 투자해서 한 열 시간 투자해서 정리할 가치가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 정리를 해서 갈 거기 때문에 어, 요것도 미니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어, 왜냐면은 뭐 큰 사이즈면은 필기 하면 좋은데 필기할 게 없어요. 이 교재는 선생님이 다 여기에다가 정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거의 필기할 게 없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핸디하게 어, 회독하거나 그리고 정리해서 문제도 정리가 될 거고, 여기에 이제 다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핵심 문제들도 정리가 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뭣도 정리가 될 거다? 표현들도 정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 교재 한 권 이렇게 이렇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요 교재 한 권을 통해서 생활영어는 정리해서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 어, 파트 일 나갈 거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파트 이 나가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 단판승 생활영어 적중 칠십 제는 어, 국가직 이전에 나왔지만 국가직 지방직을 모두 아우르는 당연한 교재겠죠. 자, 그래서 요걸로 단권화 시켜가지고는 내가 만약에 이제 생활영어 틀렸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여러분들 메모할 수 있는 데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표현은 여기서 나왔는데 아, 요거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구나 해서 단권화를 여기다가 혹시라도 추가할 거 있으면 여기다가 하세요. 근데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거의 다 나올 거기 때문에 어, 여기 이것만 보셔도 되는데 내가 혹시라도 뭐 하다가 틀리거나 좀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은 생활영어 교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딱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교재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단순하게 문제풀이집이 아닙니다. 일단 앞에 표현을 총정리할 수 있도록 된 교재이기 때문에요. 표현 정리 플러스 문제풀이까지 다 한 번에 적용할 수 있는 교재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영어 문법이 아니라요. 영어 생활영어 정복이죠. 그래서 생활영어 정복을 위해서 어, 필수적으로 가지고 갈 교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문제풀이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사 쪽 한번 가보세요.
자, 파트 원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최신 기출 생활영어 삼 개년이 모아져 있습니다. 최신 기출 생활영어, 국가직 문제, 지방직 문제, 최근에는 어떤 난이도와 어떤 유형으로 물어봤는지 어, 요걸 이제 분석해 놓으면서 문제풀이의 적용까지 해볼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출제 빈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 생활영어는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나눠져 있다? 요렇게 어, 빈칸 유형이 있고 대화 유형이 있습니다. 그쵸? 어, 빈칸을 채워라 하는 생활영어 문제도 있고 A, B 대화가 나와서 어색한 것은 하고 물어보는 유형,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출제 비중을 보니까는 이천이십삼 년도 국가직 지방직 보시면 알겠지만은 누가 좀 더 많이 물어봤습니까? 빈칸 유형을 조금 더 물어봤죠. 빈칸 유형 두 문제 물어보고 이제 A, B 대화 유형 한 문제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거의 보시면 알겠지만은 빈칸 유형, 대화 유형 둘 다 출제된다라고 보면 돼요. 어, 매년 둘 다 출제된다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어, 최근에 개수가 늘어가면서는 어, 빈칸 유형을 하나 더 물어봤다. 그래서 항상 우리 빈칸 추론이 중요하구나, 요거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에도 여러분들 거의 뭐 하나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출제가 되다가 지금은 이제 좀 개수가 늘어가지고는 요렇게 어, 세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다. 다만 빈칸 추론 유형이 조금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빈칸 추론 유형은 좀 더 집중을 해가지고는 내가 푸는 거를 정확하게 좀 배워야겠다, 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하냐. 첫 번째 출제 유형은 빈칸 유형이죠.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대화 속 빈칸에 들어갈 말을 넣는 유형입니다. 자, 근데 이 유형은요, 여러분들 첫 번째, 우리가 생활영어라고 해서 여러분들 대충 푸시면 안 돼요. 생활영어도 오 점이고 문법 문제도 오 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생활영어라고 해서 대충 풀다가는 실수로 틀렸다. 우리 시험장에서 실수한다 그러잖아요. 실수는 어려운 문제에서 대부분 안 해요. 쉬운 문제 대충 풀다가 오 점짜리 그냥 놓쳐. 어려운 거는 못 풀어서 틀리고, 실수하지 말아야 될 때서는 대충 풀어서 틀리고 이러면 안 돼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려운 거든 쉬운 거든 똑같이 오 점이기 때문에 어, 요거 이제 문제풀이 전략이 중요한데, 첫 번째는 이 빈칸 유형 할 때 뭐 물론 앞뒤만 살짝 봐서 풀리는 유형도 있지만 여러분들 밑줄 한번 꺼주실래요? 자, 체크해 주세요. 글의 중심 내용 체크해 주세요. 이 빈칸 문제 풀 때는 우리 중심 내용을 벗어나서 이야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빈칸 유형 문제 풀 때 아, 주로 글의 중심 내용을 봐줘야 된다. 중심 내용 봐줘야 된다. 자, 그리고 빈칸 앞문장이랑 뒷문장에서 단서가 나온다. 앞문장 뒷문장에서 뭐가 제공된다? 단서가 제공된다.
그래서 아, 역시 빈칸 추론은 주제문 확인하고 앞뒤 맥락 따져서 어, 적절한 내용을 고르는 게 중요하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빈칸 유형은 아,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텐데요. 그럼 우리 실질적으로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는 빈칸 유형이 어떤 출제 알고리즘으로 출제가 되냐? 자, 첫 번째는요. 어, 빈칸 추론 유형인데 진짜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해석만 하면은 그냥 바로 넣을 수 있는 문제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이 파란색 부분이 빈칸이겠죠? 그래서 최근에 나온 문제 중에 뭐가 나왔냐면은 엄청 쉽게 나왔죠. Pardon me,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이런 뜻이죠. 자, could you give me a hand? Give me a hand 하면 뭐예요? 도와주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대답에서 여러분들 뭐라고 하면 돼요? 네, 도와드릴게요. 이러면 되죠. Sure, 도와드릴게요. Can I help you with anything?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많이 완전 쉽게 맞출 수 있는 도와주세요. 네, 도와드릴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거 여러분들 어려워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쉽죠? 이런 것도 생활영어다. 이렇게 최근에 출제됐어요. 그래서 해석만 되면 평이하고 쉬운 문제는 가영쌤이 뭐 가르쳐 드릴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이 중학교, 고등학교만 나왔으면은 그냥 풀릴 수 있는 문제라서 가영쌤의 걱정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하고 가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이제 어떻게 내냐면은 이렇게만 내면은 이게 무슨 공무원 시험이야. 그쵸? 어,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은 약간 애매하거나 헷갈려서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하기로 하는 그런 유형들도 있습니다. 특히 어떻게 되냐면은 해석이 안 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헷갈리는 선지를 줍니다. 체크하세요. 밑줄. 자, 이제 선지에 여러분들 헷갈리는 선지들이 나와요. 아까는 헷갈리는 선지도 없어서 너무 답이 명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안 헷갈려요. 자, 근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헷갈리는 선지들로 인해서 맥락 파악을 통해서 이때는 이제 여러분들 대충 보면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정확한 정답을 찾아야 돼요. 자, 그 유형이 어떤 거였냐면요. 요것도 조금 오답률이 됐던 문제거든요. 자, 이게 어떤 내용이었었냐면은 자, 처음 부분에 이렇게 대화를 시작하고 있었어요. I like to go sightseeing. 여러분들 sightseeing 요거 무슨 뜻입니까? 관광이죠. 관광. 이게 생활영어에서 나온 표현들이니까 이제 외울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관광하고 싶어요 라는 거를 go sightseeing 이라고 합니다. 관광하고 하다. 그래서 내가 관광하고 싶습니다. 어디에? 다운타운이니까 여러분들 어디? 시내로 관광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들 글 초반에 읽으니까 이 글의 주제문은 뭐다? 시내 관광하는 내용이구나 이런 생각했겠네요. 이거 무슨 내용이다? 시내 관광하는 내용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질문을 던졌죠. Where do you think I should go? 내가 어디로 가야 되냐? 아, 그러면은 관광을 할 건데 관광하는 여러분들 누구에 관련된 내용이다? 장소에 관련된 내용이죠. 장소. 자, 그리고 이제 B가 아, 너 관광할 때 국립미술관 가라.
National Art Gallery 장소니까 여러분들 여기도 누가 나왔어요? 장소 추천해줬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어, National Art Gallery 너무 좋은 생각인데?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물어봤죠. What else should I check out? 여러분들 우리 빈칸 주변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빈칸 주변에 이렇게 질문이 있으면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해야 되죠. 어, 또 다른데 어디 내가 여기서 check out은 여러분들 check out 체크 한번 해보세요. Check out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내가 알고 있는 체크아웃 뜻 써봐요. 내가 알고 있는 체크아웃의 뜻은 뭡니까? 체크아웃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호텔 체크아웃 아시죠? 어, 일단 그게 먼저 떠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일단 체크아웃은 이렇게 세 가지 뜻으로 주로 쓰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할 때 체크아웃 한다라고 했을 때 호텔 등에서 어, 요거 여러분들 적으시면 돼요. 그 밑에다가. 뒤에 또 나올 건데 한번 적어두세요. 자, 십오 쪽 밑에 자리가 많습니다. 그 밑에다가 적어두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체크아웃은 호텔 등의 비용에서 지불하고 나가다, 체크아웃하다 이 뜻이 제일 많이 떠오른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여러분들 어 내가 확인해볼게, 내가 체크해볼게, 확인하다 할 때도 체크 많이 쓰죠. 그래서 확인하다 뜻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뭔가 확인하거나 호텔에서 체크아웃하는 상황이 아니죠. 내가 보러 갈 장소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체크아웃은 흥미로운 것을 보다, 살펴보다 그냥 이런 뜻으로 쓰인 거거든요. 맥락상. 그쵸? 호텔 이야기 아니니까 호텔 체크아웃 이야기 아니고, 그 다음에 뭔가 조사하는 이야기도 아니고, 그냥 내가 지금 시내에 관광하러 갈 건데 내가 어디 또 봐야 되냐, 어디가 흥미로운 데냐, 거기가 어디냐, 요렇게 물어본 질문이죠. 자, 그래서 대답이 이 장소에 대한 대답이 나와야 되죠. 어디에 대한 대답? 어디를 또 흥미로운 것을 어디로 또 보러 가야 돼요? 이런 뜻이었잖아요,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guided tour 가라, 이런 데 구경 가라, 요게 정답이었거든요. 자, 근데 선지에 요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선지에, 선지에, 선지에. 앞에 질문이 체크아웃이었기 때문에 대답으로 뭐로 넣어놨다? 체크아웃을 넣어놓은 거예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check it out 요건 뭡니까? 그것을 빨리 확인해, 빨리 조사해 이런 뜻이죠. 여기는 지금 어디를 또 보러 가야 되나요? 이런 뜻인데 갑자기 그것을 빨리 확인해 라는 말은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리죠. 그래서 이거 고르면 안 됐었던 문제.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체크아웃 타임이라 그랬네요. 여기서 체크아웃은 무슨 뜻으로 쓰였습니까? 호텔 체크아웃 시간이겠죠. 그런 내용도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체크아웃만 대충 보고 답 고르는 사람들은 뭐하게 만들어놨다? 틀리게 만들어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속으로 이런 생각, 저런 걸 왜 틀려? 시험장에서 틀리고 온다니까. 그래서 알고 여러분들이 보세요. 이제 요런 문제 풀 때 헷갈리는 선지가 있으면 요거 그대로 정확한 의미로 나왔는지를 좀 확인하시면서 주의해서 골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빈칸 채울 때 이렇게 선지에 이 앞에 있는 내용이나 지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헷갈리게 만드는 것들을 주의하세요. 그래서 요거 이제 체크해둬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정확하게 장소, 여기는 어떤 장소를 둘러봐야 될까요? 라는 뜻의 check out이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또 장소에 관련된 정보가 나온 어, A guided tour to the river park, 요게 이제 어, 정답이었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출제 알고리즘. 자, 빈칸 문제 풀 때 헷갈리는 선지 있으면 앞으로 주의하셔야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생활영어 표현을 알아야 거기다 밑줄 하고 암기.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생활영어 표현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변별력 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뭐가 출제되고 있다? 생활영어 표현을 알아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 생활영어 표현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요거 뭐 해야 된다? 이제 가영쌤이랑 암기해야 된다. 암기. 자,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파트 투에 가보시면은 I don't buy it이 이번에 처음 출제된 표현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얘는 이천이십사 년도 칠 급에서 또 나왔던 표현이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이 미리 기출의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알고 갔으면은 쉽게 풀리는 문제였는데 I don't buy it을 나 안 사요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풀 때 당연히 뭐야, 쌉소리 지워 하면서 정답 갑자기 왜 안 산다 그래, 이상해 하고 지웠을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영어 준비할 때는 어, 이 기출 빅데이터에서 여러분들이 나오는 것들을 외우는 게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분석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영쌤이 분석해 왔으니까 나올 것들을 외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죠. 여기 이제 주변에서 했었을 때 I don't buy it은 뭐다? 나는 안 믿어 란 뜻이고 뒤에서 여러분들 why don't you believe it 단서죠. 체크해 주시고요. 너 왜 안 믿어? 이랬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안 믿는다는 말을 찾아야 되거든. 근데 I don't buy it 이 안 믿어 라는 뜻인지 모르니까 안 산다? 왜 갑자기 안 산다 그래? 틀렸어 이런다고요. 아셨죠? 자, 그래서 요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화두의 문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선생님이랑 표현 외워갈 거는 외워가자 이 생각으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빈칸 문제 유형은 출제 알고리즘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이제 A, B 대화 유형입니다.
A, B 대화 유형은 엄청 간단해요. A랑 B랑 turn-taking이 한 번만 돌아가면서 어, 짧은 대화가 일, 이, 삼, 사 선택지로 존재하는 유형이죠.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출제 알고리즘이 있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석만 하면 되는 아주 평이한 문제들이 있어요. 최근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나왔어요. What can we do to slow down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를 낮추기 위해서 우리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무엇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은 뭘로 나오면 된다? 행동이 나오면 된다. 그래서 무슨 행동이에요? 첫째로 하고 우리가 뭐 한다? 사용해야 된다 하면서 뭘 사용해야 됩니까? 대중교통 사용해야 된다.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특별한 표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평이한 토픽, 아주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공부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가영쌤은 요런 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뒤에 이제 가서 보세요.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거기다 딱 체크해 주세요. 출제 알고리즘 이 번에서 대화가 뭐한다? 자연스러워 보이나 체크해 주세요. 대화가 뭔가 겉으로 보기에는 자연스러워. 예를 들어서 파티! <laughs> 자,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파티가 있죠, 파티가. 그죠? 파티하면 뭐가 떠올라요? 후, 불어야 될 거 아니야, 케이크를. 그래서 파티랑 케이크랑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근데 여러분들 속뜻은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생일 파티에 갈 거래요 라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것은 식은 죽 먹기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케이크가 들어간 a piece of cake는 케이크 한 조각이 아니라 우리 생활영어 표현으로 무슨 뜻이다? 식은 죽 먹기다 라는 뜻이죠. 이거 같은 화제다, 같지 않은 화제다? 같지 않는 내용이었어. 그러니까 영어를 잘 모르면은 겉으로 보기에는 단어가 뭔가 있으니까 비슷한 내용이다 하고 체크할 수 있는데 어, 속뜻은 달랐기 때문에 체크하세요. 어휘에 내포된 다른 의미 체크하세요. 우리는 이렇게 어휘에 내포된 다른 의미를 알고 있어야 정확하게 내용 파악을 해서 안 틀리겠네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가영쌤이랑 요런 실수 안 하도록 연습을 또 해나갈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똑같아요. 어, 선생님이 요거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지방직 국가직 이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제가 under the weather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시험에서도 내드리고 특히 under the weather는 날씨 밑이야 이러면 진짜 안 돼. 그쵸, <laughs> 여러분들? 날씨 밑이야가 어디야? <laughs> 그쵸? under the weather는 무슨 뜻이었습니까? 몸이 안 좋은 불편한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표현을 알아야 뭐한다? 문제를 풀 수 있죠. 그래서 밑줄. 특정 표현이 들어있다. 체크하시고요. 암기. 이것도 무슨 영역이다? 암기의 영역이다. 어.
여러분들 차라리 암기의 영역이 편해. 단순 암기, 그치? 이해하려고 하면 빡세잖아요. 근데 이거 암기나만 하면 맞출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선 이런 거였죠. 어, 나 궁금해. 왜 그가 집에 일찍 갔을까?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집에 일찍 간 이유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 해석 뜻을 모르는 사람은 뭐야, 이, 왜 날씨 이야기야? 하면서 X 친다고요. 어울리지 않는다고. 대화 내용이 어울리지 않는다. 왜 그가 집에 일찍 갔는지 물어봤는데 날씨 이야기가 왜 나오냐 하면서 어울리지 않는 대화다라고 체크해버리는데 be under the weather 하면 무슨 뜻이라고요? 몸이 안 좋은의 뜻이기 때문에 아주 잘 어울리는 대화가 됐죠. 그래서 이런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생뚱맞은 대화인데 뜻을 알면은 아주 관련된 자연스러운 대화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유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가영쌤이랑 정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결국에는 요렇게 여러분들 뭐 외우는 게 중요하다? 표현 이렇게 외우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쌤이 여러분들이랑 할 거는 이렇게 어, 표현들을 좀 외워가시는 게 중요해요. 일단 여러분들 일 순위는 무조건 그래도 외워가야지. 그쵸? 일 순위는 외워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 순위에서 우리 좀 나올 만한 표현 좀 체크하도록 합시다. 자, would you mind ing예요. 요거 여러분들 mind는 직역하면 무슨 뜻이다? mind가 무슨 뜻이에요? 마음 말고. 꺼리다죠. 그래서 요거 ing 하는 걸 꺼리세요 라고 이제 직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이거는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Would you mind ing는 ing 해도 괜찮나요? 이런 뜻이죠. 뭐뭐 해도 되나요? 라고 상대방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입니다. 이거 해도 되나요? 라고 하면서 요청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hy don't 주어 you 쓰고 동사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동사하는 게 어때요? 이런 뜻이죠. 생활영어 표현으로 외워두시고요. 요거 아까 여러분들 나왔었죠? Can I help you with anything? 체크해 주세요. 이거 최신 기출 생활영어 표현입니다. 이거 뭐다? 최신 기출 페이지 십칠 쪽. 자, 최신 기출 생활영어 표현입니다. 그래서 최신 기출 여러분들 이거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거죠. 이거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거. 이런 표현 나왔다고요? 일 순위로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요. Long time no see 이거 무슨 뜻이다? 오랜만이야 이런 뜻이에요. 오랫동안 못 봤다가 아니고요. 오랜만이야 이런 뜻이죠. 오랜만이야 이렇게 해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How long has it been 체크해 주세요. 이게 얼마만이야 이런 거죠. How long has it been 체크해 주세요. How long은 기간을 물어본다. 이게 얼마만이야? How long has it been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 call it a day 기출됐습니다. 여러분들 뭐 기출됐다? Call it a day. 이거 하루 일을 그만 끝내다죠. Call it a day. 자, 그 다음에 piece of cake 뭐다? 식은 죽 먹기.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나왔으니까 a pie in the sky 요거 하나만 써보세요.
이것도 아, 생일이야 이러니까 a pie in the sky 하면 맞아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그림의 떡. 뭐다? <laughs> 그림의 떡이다. 어, 하늘에 있는 파이기 때문에요. 이거 뭐다? 그림의 떡 이런 뜻이죠. 내가 가질 수 없는 거 이런 거 말할 때 그림의 떡이다 라고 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생일 파티 했는데 어 이거는 뭐다? 그림의 떡이다 이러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a pie in the sky도 챙겨두시고요. Under the weather, 몸이 안 좋은, 기분이 안 좋은 이런 뜻입니다. Under the weather, 몸이 안 좋은, 기분이 안 좋은.